안녕하세요, 민주쌤입니다. 오늘은 긴 머리 뒷방향 S컬 해볼 건데요. 촬영할 때 조명 빛번짐이 있어서 잡아보려고 했지만 초보 유튜버는 원인을 몰라서 그냥 진행했습니다. 아침에 머리 감고 건조를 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머리를 묶고 있었더니 머리가 사자머리가 됐네요. 여러분은 젖은 상태에서 머리를 묶거나 안 말리고 주무시면 안 돼요. 자, 머리 웨이브 넣기 전에 오일 보호제, 오일 에센스 모발 끝쪽으로 모발 전체 길이의 반 정도만 끝부분 위주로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. 섹션을 나눕니다. 섹션 한 번에 안 되면 두 개로 나눠서 진행할게요. 뒷방향으로 아이롱 드라이 넣을 때는 각도를 살짝 꺾어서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 웨이브가 생겨요. 윗단, 윗단도 똑같이 뿌리 쪽은 따로 볼륨을 줄 거기 때문에 모발 전체 길이의 반 정도만 넣어줄게요. 각도를 약간 꺾어서 쭉 빼주세요. 탑 쪽도 같이 각도를 살짝 꺾어서 앞방향으로 쭉 당겨주세요. 쭉 당기듯이 밑단을 쭉 자연스럽게 웨이브 넣어볼게요. 자, 반대쪽도 같이 섹션을 나눠서 뒷방향으로 쭉 당기듯이 빼주세요. 쭉 당기듯이 방향 헷갈리지 않도록 해주시고요. 웨이브 넣을 때 열이 갔다 빠지면서 약간 식혀주세요. 손으로 잡아주시면 더 윤기 있고 오래가요. 자, 맨 윗단도 쭉 당기듯이 빼주시고요. 습도가 높거나 머리가 빨리 풀리는 머리는 끝머리를 빼지 않고 땡글땡글하게 말아주세요. 가르마는 일정하게 타지 마시고 흐르는 방향만 잡아서 지그재그로 맨 윗단만 뚜껑머리만 거친 부분 윤기나게 살짝 잡아주시고 베이스 라인 머리 한 번 더 잡아주세요. 앞머리도 살짝 잡아주시고 맨 윗단 뚜껑 머리만 윤기나게 한 번 더 다려주세요. 전체적으로 페이스 라인, 앞머리, 맨 위 뚜껑머리 신경 써서 드라이 해주세요. 자, 이제 뿌리 볼륨 살릴 건데요. 전체적인 밸런스 한번 보시고요. 뿌리가 많이 죽어난 부분은 아이롱으로 많이 살려서 약간 식혀주세요. 위쪽으로 갈수록 좀 더 자연스럽게 살리시되 본인의 두상을 고려해서 자연스럽게 살려주세요. 습도가 높은 날이나 빨리 죽는 모발은 조금 더 많이 살려주세요. 반대쪽도 자연스럽게 살려주시고 top 쪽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해주셔야 돼요. 아이롱으로 top 쪽까지 찝게 되면 자국이 나서 안 예뻐요. 뒤통수도 동그랗게 살려주시고요. 맨 밑단 거친 부분 한 번 더 매끈하게 다려주세요. 맨 위쪽 거친 부분 펴주시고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맞춰주세요. 뿌리 볼륨, top 쪽 뿌리 볼륨은 롤빗을 뿌리 가까이 댄 다음 각도를 들어서 열 주면서 식혀주세요. 뿌리 가까운 부분과 롤빗의 중간 정도 파워포인트에 뜨거운 바람으로 열을 준 후 살짝 식혀주시면 자국이 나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볼륨이 살아요. 마무리로 구렛나루 앞머리 한 번 더 정리해 주시고요. 전체적으로 베이스라인 top 쪽 앞머리 마무리 해 주실게요. 뿌리가 빨리 처지거나 습도가 높은 날은 소프트한 스프레이를 뿌리 쪽에 살짝 뿌려줄게요. 약간 거리를 두고 살짝 뿌려주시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